자, 일단 이천오백칠십이 점. 이제 한국 평균, 이제 평균 점수죠. 평균 점수. 아, 일단 스킨이 아주 이뻐요. 아, 그 와중에 일단 진짜 한국, 진짜 아시아 게임 오버워치의 실태를 보여주는 장면이네요. 보세요. 자, 일단 팀볼을 들어갑니다. 근데 세 명이 없어요. 세 명이. 이게 아쉬운 마음으로 팀볼 한번 쑥 훑어보죠. 자, 한 명 잠겨있고 다이아. 예, 둠피 유저예요. 아, 둠피 모스 두 명이죠. 아, 밖에 정크 있죠. 이게 밖에 정크가 어그로 끌어주면 더 깔아도 의미 없거든요. 어, 더 깔고 갔습니다 방금. 자, 지금 보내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내주시면 해드릴게요. 자, 이거 설마 덧 밟나요? 분명 정크 소리 들렸거든요.
오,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설마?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정크 덧 없는 쪽으로 빠져나갔죠? 아, 결국은 밟았어요 라인하르트가. 자, 이제 천천히 힐을 기다리고 있는데 힐을 안 줘요. 팀원이 팀원이 힐을 안 줘요. 띄워줘. 평평 이 스킬로 마무리. 아, 좋아요. 아, 빼줘 빼줘 빼줘. 그죠 그죠 그죠. 아, 힐을 한 번밖에 안 줘요. 솔직히 둠피스트가 얘가 아, 물몸인 만큼 케어를 잘 받아야 되는 챔프거든요. 근데 케어가 안 들어와요. <coughs> 아마도 삼 인 큐가 자기들끼리 이제 소통하고 있을 거야. 남은 팀원들 이제 죽도 밥도 못하고. 빠져줘 빠져줘 빠져줘. 그쵸, 빠져야 됩니다. 자, 케어 받고 우클릭으로. 아, 아, 아쉽습니다. 지금 영상 계속 꾸준히 보여주시면 계속 할, 계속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영상이 안 온다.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자, 이게 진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서로 소통이 안 되니까 진입이 안 돼요.
아, 이게 워낙 또 팀게임이, 원래 둠피스트가 탱커 힘싸움을 해, 근데 탱커들이 힘싸움을 잘해줘야지 진입각도 무난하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 팀원들은 답이 없어요. 왜냐면은 지들끼리 소통하고 지들끼리 행동하고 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볼 때 팀게임이 아니라 서든 투예요.
이 층, 이 층. 아.
제가 이 둠피스트 피드백을 해드리려는데 어쩌다 보니까 여기 팀원들 피드백하고 있네요. 자, 이제 생존경 라인 피해주고, 아, 위도 붙는 거 좋아요. 오케이, 아, 좋습니다. 아, 자리 뜨겁죠? 피하죠? 근데 노력은 가상했어요. 저거 자리야 이제 둠 그 디바 자폭 맞을 수 있도록 유도를 하려 했던 건데 이제 약간 좀 안 된 것 같아. 일단 밀긴 밀었어요. 위도 위도. 아, 좋아요.
정크랫, 정크랫 필. 이 층.
그래서 이제 브리기테 혼자 브리핑하고 있죠. 자, 라인 포커싱. 그죠? 깔끔합니다. 어, 덫을 못 봤나요? 하긴 집중하는 도중이면은 이제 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거점 이제 뭐야 팀원들이 이렇게 밀고 나가줄 때 거점 정리를 빠르게 해주는 것도 둠피스트 역할에 한몫을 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무난합니다. 이제 풀, 아, 좋아요. 위도가 설정했죠?
나이스.
이러면 이제 또 둠피스트가 킬 이제 딜각이 더 이제 잘 나오죠. 어, 서플? 이거 일 점 드리겠습니다. 어, 이걸 이 구간에서 서플을 한다고? 하, 제 방송을 많이 보셨군요. 이거 무조건 일 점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윈스턴, 윈스턴 같이 물어줘야죠? 어? 아니야. 이거는 분명 윈스턴이 무는 거를 봐줬어도 나쁘지 않지만 이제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저기 끝에 있는 솔저나 위도를 보든가 윈스턴이 무는 걸 같이 봐주던가.
라인 필.
하지만 위도를 선택했지만 저기 위도가 둠피스를 맞추려고 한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쏘다가 얻어걸린 것 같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점수를 깎지는 않을게요. 자, 솔저 우클릭으로 반복 깨주고 올라가야죠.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자, 여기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 알려드릴게요. 자, 잘 보셨죠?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우클릭을 차징했어. 차징하고 자리가 맞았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솔저 쪽으로 이 스킬을 꺾었지. 꺾고, 아, 어! 잘 보시면은
아이고.
이 대지강타 에임도 확실히 중요해요. 상대가 무빌치 경로를 따라가서 이제 마무리로 찍어주는 것도 이제 하나의 그 방법이거든요. 이를 못 맞췄죠. 이를 못 맞추면은 씨씨기가 안 걸리기 때문에 맞추기 매우 힘들어집니다. 만약에 맞췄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네, 보시면은 그래서 일단 맞췄다 가정하에 떠요. 그럼 하늘로 붕 뜨겠죠? 그러면 지금 이 층 있잖아. 이 층으로 어퍼컷을 띄운 다음에 두 발컬 내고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사, 사시면 됩니다. 네네. 근데 이거는 이 스킬을 못 맞췄기 때문에 제가 도, 도전할 상황도 아니었어요.
아이고.
음. 자, 이 스킬 좋아요. 빠, 빠져줘야죠, 빠져줘야죠. 자, 둠피스트를 하려면 상황 판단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진짜 둠피스트가 막 그 이 스킬 어퍼컷만 하면 일 킬 보장이다, 진짜 실드 차서 못 잡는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확실히 이런 거 보시면은 생각이 좀 바뀔 겁니다. 네, 엄청 물몸이에요. 물몸이야. 음, 한 방에 죽었죠?
아치.
라인하르트 기다려, 기다렸다가 우클릭으로? 그죠? 데려가야죠? 어? 어? 이거는 좀 <clears throat> 이거는 좀 라인이 심각한데? 이거를 솔직히 둠피스트가 안 끼운 건 잘했어. 왜냐면 우클릭 돌아서요, 어떻게 했어야 했냐면요, 상대 본진역으로 돌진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쪽으로 데려왔어야 했어요.
아치.
그럼 방벽을 못 주거든요? 근데 우리 라인하르트는 조, 무슨 조, 응? 고라니, 고라니 치는 것 마냥 그냥 데려갔어요. 본진, 본진 쪽으로. 아, 이러면 안 되거든요. 분명 둠피스트가 우클릭으로 저쪽 미, 이제 여기 이쪽 쪽으로 밀어주려고 그랬는데 라인하르트가 이제 데려가 줍니다. 이게 엑스맨일지도 몰라요. 아, 빼, 빠져. 어, 궁 쓴다고? 어, 위도 무는 거야. 어, 그래, 위도, 위도. 어, 위도 딸피죠? 그죠, 그죠? 올라가서 각 본 다음에 이 스킬로 브레이테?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아나까지. 네, 스킬 쿨 돌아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차례, 차례야. 어, 좋아요. 일단 팀원이랑 이제 같이 포커싱 해주죠.
이 층. 이 층, 이 층.
어! 어! 일단 못, 일단 솔저가 눈치챘기 때문에 빠져준 입장에서는 약간 아쉬웠어요. 이게 만약에 성공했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데, 일단은 아까 전뭐, 아까, 아까 전판에 피드백 하신 분에 비해서 스킬 활용도 센스가 아주 좋아. 어, 다만 몸이 안 따라갈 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요, 서프를 무지 잘 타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거 아시죠 여러분들? 여기서 어퍼컷하고 이 스킬로 그냥 못 넘어갑니다. 근데 이분은요 슈점을 엄청 잘 타요. 네네네.
이 층. 이 층, 이 층.
와, 슈점 타고 이렇게. 아, 이거 맞았으면 진짜. 그래도 이거 일 점 드릴게요. 어, 어쨌든 견제를 해준 거니까 어, 스킬 센스가 이제 아주 좋아. 어, 이제 꿈, 이제 꿈나무죠? 나중에 어떻게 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더 성장하시면 이제 괴물이 될 수 있으면 괴물. 자, 솔저 왼쪽 있습니다. 이 스킬로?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제 위치 파악이 안 된 거니까. 자, 이 층 대기하고 있죠? 자, 기다립니다. 쿨 타임 돌 때까지 기다려줘요. 오케이. 무리하지 않는 센스. 스킬 콜을 잘 돌리고 있어요. 어, 라인은 이 층 있죠? 이건 일 점, 이걸 일 점 감소, 이제 감점할게요. <laughs> 아, 이거를 분명 알았어. 알긴 알았는데 몸이 안 따라가줬어. 그런 거 있잖아요. 알았는데 몸이 안 따라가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있잖아. 뭐, 뭐 다른 사람들 잘하는 거 보면 음 이제 막 뇌에서 이제 습득을 하면 손아 저거 잘 봤지? 이제 네가 하면 돼. 뭐 씨발? 이러는 것처럼 손이 안 따라준 것 뿐이야. 머릿속으로는 이제 계산이 이제 척척 다 돼 있는데 이제 프로그래밍 다 돼 있어. 아, 저거 맞돌진을 하거나 떨궈줘야 된다. 하지만 라인한테 생각보다 라인한테 돌진 속도가 더 빠른 거지. 어, 씨발 이게 아닌데? 그 현실, 좀 현실적인 거죠? 네. 아, 둠, 아, 예, 위도 군이었구나. 근데 둠피도 알았어. 자, 자리야, 자리야. 주택이 한번 날려줘. 아, 저, 저, 저기 저러면 짜증나거든, 나도. 저렇게 막 사소한 건물 사이 막히면요, 은근 짜증나요. 자, 약간 먹어주고. 이 판은 구 분이에요. 이 스킬로, 이 스킬로! 어? 이 층을 먹어주는 판단? 이거 뭐죠? 어? 이 층에 라인 있어요? 어? 저요, 저, 저, 이거 뒤로.
아우.
어? 어? 잠깐만! 제가 잘못 봤나요?
아우.
저 돼지같함! 버그인가요? 이거 뭔 버그죠? 아니, 왜, 왜 딜이 안 들어가지? 딜이 안 들어가는데요? 아, 딜이 안 들어갔다니까?
설마 이것도 스물일곱 가지 중에 한 가지 버그인가? 아니 데미지가 뜨긴 떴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 아니 뜨긴 떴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요. 블리자드 이거 보고 계십니까? 이거 안 고쳐줍니까? 다행히 어퍼컷과 이제 깔끔한 이제 에임 보정으로 마무리를 하긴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클릭. 음. 아, 이거 머리 밟았어요. 어, 와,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리야가 거의 빨주노초 파남보 피떡이 그냥 무지개떡이에요. 이거는 물 수 있는 게 없어요. 데자뷰 같죠? 일단 아직까지는 일 점입니다. 오케이, 빠져. 캔슬하는 거 좋아요. 자리부터 봐줘, 자리부터 봐줘, 자리부터. 그렇죠. 맥크리 라인 띄워주고 라인 포커싱 해줘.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정리하고 빠르게 합류해야 됩니다. 좋아요.
라인 컷.
오케이. 네, 장난입니다.
어.
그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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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미운 위도우부터. 저 자식 아까부터 아, 보기 안 좋았어. 어, 맛 좀 봐라. 오케이. 저 복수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시체까지. 처량합니다. 라인하르트 시체 매너 안 하나요? 시체 끌고 가버리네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문제는 이 세 명이 소통을 안 해. 아, 이러니, 이러니까 둠피스트가 힘을 못 쓰지. 합이 맞아야 되는데. 아, 자꾸 아쉬움을 달래주는, 자꾸 아쉬워서 자꾸 프로필을 보고 있어요. 아, 저 새끼 왜 팀도 안 들어오지? 어, 뭘. 아, 이제는 둠피를 달래요. 진짜 팀원들이 못 믿는 나머지 둠피를 달래요. 하지만 둠피 most예요. 승률 팔십일에 목차 삼 점 오팔이거든요. 아, 지금 식사님 고민하고 계십니다. 아, 이거 줘야 되나? 하지만 피드백 컨텐츠 맞겠는데? 아, 에이, 일단은 해보자. 팀원들을 믿어보는 거야.
아, 그래도 팀원들 착하네. 아, 하라고 하네. 믿어, 믿어주네 그래도. 어. 아, 팀원만 들어왔으면 이뻤겠다 참. 조합 이렇게 가자. 아, 조합은 좋아. 아, 아 조합이 안, 안 좋네. 탱조합이 안 좋네. 솔직히 아무리 이게 오버워치가 이제 메타가 고착화가 안 돼 있다지만요, 제가 이제 가장 비추천드리는 건 자리야랑 윈스턴입니다. 여긴 일 시즌이 아니에요. 이제는 진짜 십이 시즌까지 왔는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자리야 윈스턴은 쓸모가 없어 진짜. <clears throat> 아유, 제 소리 아니에요. 키보드 소리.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아니, 골드가 디바도 할 수 있지 왜 기를 죽이고 그래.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자, 이 층 포지 잡았죠? 어, 정크랫? 어? 이것은 설마?
정크랫 왼쪽 방. 어이씨. 정크랫 뒤에.
이거 일 점. 일단 많이 배웠어. 이분이 확실히 영상이나 제 방송을 자주 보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아파요. 이 총 백이십오 데미지 받고 어퍼컷을 꾸겨 넣으면은 이백 딜을 그냥 순삭이거든요. 하필 탱커가 맞아서 그렇지 솔직히 센스랑 맵 활용도는 어, 수준급으로 주고 싶습니다. 이제 또 센스, 어, 센스로 이제 플레이하시는 그런 스타일. 지금 우클릭으로 견제하고 각이 안 나올 때는 솔직히 캔슬하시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점 뒤에 라인.
라인, 포싱, 맞돌진. 오케이. 라인 계속 포싱해줘. 일 점. 총 삼 점입니다. 정크. 아, 이 자리야를 볼 게 아니라 정크를 봤어야죠. 어, 뒤에 같이 도와줘야죠. 윈스 도와줘야죠. 아, 좋아요. 윈스가 정리 잘 해줬죠. 자, 이 층, 이 층 포시 잡아야죠. 그죠, 그죠, 그죠. 저는 난전 상황일 때 이 층 먹는 건 필수입니다. 자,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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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라인 정면.
침착해요, 침착해요. 아, 아.
아이씨.
그죠? 자리까지, 자리까지? 그죠? 이거 잘했어. 어, 진짜 잘했어.
못 살려, 부활 없어.
어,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어, 일 점, 플러스 일 점.
아이씨. 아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똑같아, 똑같아. 숫자는 똑같아. 총 사 점입니다, 사 점.
정크랫. 아, 좀만 더 길게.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알았나요? 잠깐만, 위도 있는 위치 어떻게 알았지? 난, 난 솔직히 위도 쪽으로 갈 줄 몰랐어. 나 정크 쪽으로 떨어질 줄 알았어. 아니, 위도를 어떻게 발견했지? 이거 보세요. 안 보여요? 안 보이거든요? 봐봐. 안 보였어. 야, 이분 시야가 좋아. 어, 위도 올라가는 거 봤거든? 어, 이분은 시야가 좋아. 오 점. 아, 이거, 이거, 이건 이 점 줄게. 이 점 줄게요. 육 점입니다. 이 점 줄게요. 어. 왜냐면은 솔직히 이게 오버워치가 이게 또 저격수가 잘함, 이게 피-, 프리 딜 각을 주면요, 게임이 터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둠피스트 견제를 잘해줘야 되거든? 어. 근데 진짜 이 점 줄게. 아, 난 이건 이 점을 줄 수밖에 없다. 아, 난 솔직히 정크 쪽, 난, 난 솔직히 정크 쪽으로 갈 줄 알았어. 솔직히 이건 위도우가 띠꺼워서 갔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팀원한테 기여를 한 거니까 엄청 좋은 겁니다. 자, 바로, 바로 벗어나야죠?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위도우 잘났으면 됐어요. 아, 뭐죠?
아씨.
정크가, 정크가 학살하는데요? 이거 정크가. 오케이. 이제 팀원들 regroup 해야죠.
왼쪽 방, 왼쪽 방.
더 깔아놨죠, 더?
정글 올라간다.
더 부숴주고. 그죠? 어, 어, 빼줘, 빼, 빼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라인 뒤에.
어, 어, 조심해야죠. 하, 확실히 정크가 카운터인 게 뭐냐면요, 함부로 다가설 수가 없어. 저런 것 때문에. 덫이랑 이 시프트가 데미지를 주면서 이제 생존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못 물러가요. 어. 그래서 이제 약간 좀 무빙을 하셔서 스킬을 최대한 다 빼주신 후 확실히 잡을 수 있을 때, 네, 그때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굳이 무리하실 필요 없어요. 정크도, 정크나 둠피나 못 맞추는 건 마찬가지야. 어. 한 끗 차이입니다. 아쉽습니다. 네, 마이너스 일 점. 어, 저 위치 선정 잘했죠. 올라가주는 거.
쓰러져도 일어설 뿐.
자, 지금 자리야 피통이 무지개 떡이에요. 저렇게 이제 기-, 못 박을 때는 바로 빼줘, 빠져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너 이 층 견제하러 가야죠. 어, 위도 잘 봤어요, 둠피스트. 어, 이거를 또?
아,
퍼펙트. 이분은 솔직히, 아, 이분은 진짜요. 피, 이거는 진짜 이분은요, 실력만 저-, 갈고 달구면은 어, 금방 올라가. 아, 진짜 맵 활용을 진짜 잘하네. 아니, 뭐, 원래 플레이에서 이런 상상을 안 해요. 이분은, 이분은 영상을 많이 봤어. 참고를 많이 했어요. 어, 일 점, 일 점 줄일게요. 아, 진짜 이거는 내가 웬만해서 칭찬 안 하는데 솔직히 이분은 진짜 부캐 아니야. 부캐 아니야. 어, 딱 플레인데 이제 피, 이제 그 이제 피지컬만 안 따라줄 뿐이지 솔직히 잘 배웠어. 어, 공부를 잘했어요. 메르시 한숨 쉬죠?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거를? 이걸 아나 몰라요? 좋아요? 브리! 어? 이제 맞아. 아, 맞아. 이거 맞돌진 되지 이제. 아니, 이걸 한, 이제 이 정도면은 할 거 다 했어.
화물, 화물, 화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육 점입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플레이, 플래티넘 치고 점수 진짜 후기 준 거예요. 위도까지? 아, 빠져줘, 빠져줘야죠. 뽕 봤어요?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요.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싸운다고요? 그래, 일단 밀어붙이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스타일이 저랑 비슷해서 아주 좋군요. 차려, 차려, 차려. 아, 아쉽, 아쉽다. 아, 정크 있죠? 지금, 지금 견제하러 갔어요. 자리야가 잘해, 잘했다, 저거. <clears throat> 아, 근데 겐지, 아, 근데 겐지는 세월아 세월아 잘리네요. 솔직히 겐지 욕은 하기 싫지만 팀원들이 현자입니다. 어떨지 퍼펙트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둠피스트.
아니, 저거 왜. 아니,
빠져야죠, 빠져야죠, 빠져야죠. 할 거 다 했습니다.
야, 비벼야 돼.
비벼야죠, 비벼야죠. 어, 지금 맞돌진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정크가 너무 잘하네. 아니, 정크가 너무 잘해.
전 부캐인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이거 잘했, 아이, 아쉽다. 자, 피드백 컨텐츠 끝났고요. 아, 이거 진짜 난, 나는 얘들아, 난 솔직히, 난 솔직히 육, 육 점이나 받을 줄은 몰랐어. 아, 진짜. 육 점 드릴게요. 아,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이분은 제가 볼 때 부캐는 아니고 진짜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올려야 할 것 같아. 어, 너무 잘해줬거든.